너 때문에 다 까먹었잖아. 내 택배는?
식탁 위에 봐봐.
없는데?
거기 있네.
네, 안녕하세요. 북튜버 책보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처음으로 찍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laughs> 지금 긴장도 많이 되고 걱정도 많이 되는데, 그래도 무엇이든 시작하고 봐야 한다는 마음으로 일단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첫 책하울 영상은 상자를 뜯는 즐거움은 없지만 그래도 새 책은 <laughs> 있으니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책을 3권 샀어요. 사실 저는 신간 도서가 아니면 새 책을 잘 구입하지 않는 편입니다. 저는 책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원래 이랬던 건 아닌데 미니멀 라이프를 <laughs> 접하면서 제가 책을 굉장히 많이 버렸고요. 또 중고 도서로 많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지 않은 도서를 가지고 있고 지금 있는 책들도 조금 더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냥 신간이 나오면 무조건 막 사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웬만하면 책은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고 있고요. 다 읽고 나면 마음에 드는 것들을 위주로 도서를 사는 편입니다. 그 외에는 신간들이 따끈따끈하게 나왔는데 너무 갖고 싶으면 빨리 읽고 싶은 마음에 구매를 하곤 합니다. 이번에 구매한 책은 그래서 3권인데요. 첫 번째 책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존엄하게 산다는 것이라는 게랄트 휘터의 책이고요. 이 게랄트 휘터는 독일의 굉장히 유명한 뇌과학자라고 합니다. 제가 아는 가장 유명한 뇌과학자는 정재승 <laughs> 과학자인데요. 12발자국 진짜 재밌지 않았나요? 뇌과학을 접하고 나서 뇌과학자들의 책들을 많이 좀 주의 깊게 보게 돼요. 근데 이제 이 게랄트 휘터라는 뇌과학자는 되게 멋있게 생겼죠. 제가 좀 지적인 외모의 남자들을 좋아하는 편인데 사실은 이 게랄트 휘터 때문에 구입을 한 건 아니에요. 첫 번째는 이 존엄하게 산다는 것이란 제목이 굉장히 끌렸거든요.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10대 때부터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보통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물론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살지 않으시겠지만, 사는 것에 비해서 저는 정말 고민과 그런 철학적인 <laughs> 사색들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사춘기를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더 존엄하게 살 수 있을까는 항상 고민해왔던 제 삶의 화두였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제목으로 되어 있어서 이건 내가 꼭 읽어야 해 라는 생각이 들어서 책을 집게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음에 왔던 건 이 책을 철학자 이진우 씨가 모두에게 권하는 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신 점이에요. 이진우 교수님이 권하면 또 읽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진우 교수님은 제가 이제 2017년? 7년쯤에 그 차이나는 클래스를 보고 이제 이진우 교수님을 알게 됐어요. 근데 그 뒤에 이제 작년쯤 제가 그 아레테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클래식 클라우드의 그 니체 편을 읽었거든요. 그걸 읽고 이진우 <laughs> 교수님의 팬이 됐어요. 그래서 이진우 교수님도 굉장히 머리가 하얗고 이 분 못지않게 굉장히 그 따뜻한 느낌을 가진 철학자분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소개했다면 이 책은 옳다 이렇게 좀 생각한 면이 있고요. 또 그 다음에는 <laughs> 그 다음 저희 고양이는 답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는 너 때문에 다 까먹었잖아. 그 다음에는 이 뇌과학자잖아요. 근데 이분이 과학자인데 좀 인문학과 관련한 책을 쓰셔서 제가 좀 이런 융합도서 같은 느낌의 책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책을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좀 두껍지 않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이렇게 책을 그 인터넷 서점에서 봤을 때는 좀 두껍고 좀 큰 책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왔더니 되게 조그만하고 얇아서 물론 이제 내용은 그렇게 가볍지 않겠죠. 근데 내용이 가볍지 않은데 책도 두꺼우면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얇고 그리고 내용은 좀 탄탄하게 밀도 있는 책인 것 같아서 지금 봤을 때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한번 얘를 꺼내면 어떻게 생겨? 너무 기대된다. 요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네, 요런 느낌이고요. 저는 커버가 있을 때가 더 좋긴 하네요. 네, 이렇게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고 다니면 다이어리 같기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출판사가 인플레이션인데 이 출판사 이름만 빼면 나머지는 다 이렇게 영어인가요? 독일어인가요? 독일어네요. 독일어로 이렇게 쓰여 있어서 초점이 맞으려나? 독일어로 이렇게 쓰여 있어서 조금 멋지구리합니다. 네. 이게 제가 고른 첫 번째 책입니다. 좋으면 읽고 나서 리뷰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첫 리뷰 영상을 못 만들어서 안 그래도 무슨 책으로 만들어 볼까 지금 굉장히 고민 중입니다. 너무 고전으로 시작을 하려니까 조금 긴장이 너무 <laughs> 많이 돼서요. 좀 요즘에 나오는 신간으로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여러분께 안내드릴 책은 테드창의 숨입니다. 이거 이미 좀 읽어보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저도 좀 너무 늦게 샀거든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빨리 <laughs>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극한직업 보다가 깜짝 놀라지 않으셨어요? 거기 테드창이 <laughs> 나오잖아요. 근데 그걸 알고 한 건지 모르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테드창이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 테드창이 이 테드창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테드창은 이번에 이 소설이 17년 만에 나온 소설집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사실 테드창을 <laughs> 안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전 책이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17년이나 됐네요. 제가 독서 모임을 굉장히 여러 개, <laughs> 여러 개 운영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SF 소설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요청이 있어서 SF 소설들을 좀 따로 공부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제가 좀 추천을 받아서 읽었던 게 이 책, 미국 SF 작가 협회에서 <laughs> 냈던 SF 명예의 정당, 이게 1권도 있고 2권도 있는데 1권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고 2권을 이런 걸 읽었죠. 그래서 여기서 좀 되게 좋은 작가들을 많이 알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 테드창을 소개를 해주신 분들이 이제 그 당신 인생의 이야기라는 소설을 읽어봐라 이렇게 많이 추천을 해주셔서 그때 테드창을 좀 알게 됐는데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게 한 4년 전쯤이었던 것 같은데 또 그 책도 제가 좀 찾아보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네, 안 그래도 주변의 인물, 사람들이 이제 숨을 먼저 읽으신 분들이 이제 당신 인생의 이야기를 이야기해서 제가 저 집에 있다고 <laughs> 가져다 드리겠다고 했는데 집에 없네요. 어떡하죠? 그래서 당신 인생의 이야기를 읽고 나서 테드창을 알게 되었고요. 지금 현존하는 최고의 SF 소설가 아닌가요? 그래서 빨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9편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 굉장히 재밌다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한번 큰 기대를 안고 읽어보려고 합니다. 심지어 이런 말이 있었어요. 출간과 동시에 역사가 되다. 얼마나 멋진 표현인가요? 네. 좀 두껍긴 하지만 재미있을 겁니다. 아마 제가 이렇게 확신하는 건 당신 인생의 이야기도 정말 재밌었거든요. 그러니까 재밌을 겁니다. 이 당신 인생의 이야기 표지라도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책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책이 남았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책이 남았습니다. 세 번째 책은 머니입니다. 네, 혹시 이 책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원래 빨간 표지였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리뉴얼이 됐다고 해가지고 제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 안에는 더 마음에 듭니다. 완전 노란색에 돈다발이 <laughs> 이렇게 한가득 있는 정말 직관적인 디자인을 가진 책입니다. 네, 근데 이 론 무어의 책이 제가 사실은 예전에는 편견 있는 독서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인문학, 문학, 고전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고 사실 대학 때도 전공을 그런 쪽으로 했어요. 그래서 그런 문학이나 어려운 책들을 굉장히 소화하는 걸 즐겨 했고, 만약에 이제 쉽거나 가벼운 책들을 주변 사람들이 권하면 좀 사실 마음으로 나는 그런 책 안 읽어 이런 생각도 조금 있었고요. 그리고 자기계발서는 절대 안 읽어 이런 생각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계속 살아가다 보니까 그게 굉장히 편협한 생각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자기계발서도 많이 읽고, 그다음에 에세이라거나 만화 이런 <laughs> 것도 굉장히 즐겨 읽거든요. 경제경영 책들도 많이 보는데, 여러분들에게도 좀 편견 없이 많은 책들을 여러 종류로 좀 접하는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 머니라는 책이 제가 사실 빨간 표지로 있을 때 도서관에서 빌려가지고 이미 읽어본 책인데요. 굉장히 좋더라고요. 우리가 돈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나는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싶으면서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견을 많이 가지고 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 잘못된 생각들을 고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류의 책들도 제가 많이 읽어보는 편인데 이 책이 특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리뉴얼 버전이 나왔다고 해서 이 노랑이를 구입했습니다. 얘도 이렇게 꺼내면 정말 정말 멋지죠? 노랑이입니다. 네, 노랑이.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입한 책은 이렇게 세 권이고요. 저는 좀 책을 여러 갈래로 읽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한 책을 읽으면 좀 그 책과 관련된 책들을 연결해서 읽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중심 도서를 여러 권 읽어서 권수를 엄청 많이 읽는 스타일의 독서 습관을 가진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 근래에 이제 이렇게 메인으로 읽을 책은 존엄하게 산다는 것, 숨, 그리고 머니, 이렇게 좋은 징조야. <laughs> 자, 이렇게 세 권을 읽을 거고요. 아마 존엄하게 산다는 것을 읽고 나면 관련된 뇌과학 책들을 조금 더 읽거나 아니면 존엄성에 관련된 책들을 찾아서 더 읽을 가능성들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숨도 읽고 나면 아마 테드창의 <laughs> 당신 인생의 이야기를 찾아내서 다시 읽거나 제가 누굴 빌려주거나 뭐 그렇게 했나 봐요. 설마 그 책을 제가 중고도서로 <laughs> 팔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 못 구하게 되면 또 도서관에서 빌려가지고 한 번 더 읽어보고 혹은 SF 소설들을 조금 더 다시 한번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머니는 제가 좀 깨끗하게 읽고 이번에는 주변 사람한테 그냥 선물로 좀 줄까 싶어요. 네. 근데 제가 사실 이제 이게 언박싱이잖아요. 근데 제가 뭐가 없는데 혹시 뭐가 없는지 아시겠어요? 굿즈가 <laughs> 없어요. 제가 사실 책을 구입하면서 굿즈를 안 사는 편이에요. 받지 않는 편인데 이유는 미니멀 <laughs> 라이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책의 수도 많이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굿즈라거나 뭐 컵 이런 뭐 스티커, 뭐 북마크 이런 것들을 좀 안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의 그 굿즈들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너무 습관적으로 다 선택하지 <laughs> 않음을 하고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뒤에 또 생각해보니까 이게 북튜버로서 별로 좋지 않은 <laughs> 자세가 아닌가. 굿즈를 구경시켜드리는 그런 재미도 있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거기에 대해서 사려 깊지 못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제가 굿즈를 조금 여러분들께 구경을 시켜드릴까 합니다.
굿즈는 여러분께 구경시켜드리고 또 제가 하는 책 모임들의 그 구성 모임원들한테 이렇게 또 선물로 드리면 굉장히 좋아하시니까요. 한번 다음번에는 굿즈도 조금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저의 언박싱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이 책들 읽고 나서 리뷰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조금 올려주시면 제가 소통하는 독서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편견 없는 독서 생활의 책보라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